오늘은 제가 요즘 사용하는 핸드크림을 소개해드릴게요. 브로이 코스메틱 핸드아머 너리싱. 요즘 봄 기운이 다가오면서 손이 건조해져서 새로운 핸드크림을 장만했는데요. 브로이 코스메틱 핸드아머는 강력한 보호막으로 손뿐만 아니라 큐티클 바디에도 효과가 있다고 해요. 게다가 극한의 상황에서도 4시간 이상 보호막이 지속되어서 물을 많이 사용하는 바리스타, 요리사분들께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이게 되게 지속성이 좋아서 적은 양으로도 촉촉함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대요. 그래서
한 번의 구매로 오랜 기간 동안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합리적이지 않을까 싶어서
이번에 이거를 한번 선물 받아 보았고요. 그리고 얘가 여러 가지 향이 있었는데 제가 무향을 선택했어요.
무향의 장점은 바리스타나 요리사분들, 음식을 손으로 만지시는 분들은 향기 있는 제품을 쓰면 그 향이 음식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얘는 무향이라서 그럴 걱정이 전혀 없.
뒤에 우니가 <laughs> 얘도 같이 들어있네요. 이렇게 바꿀 수 있는 캡도 같이 넣어주셨어요.